Offer, 제공, 제공하다, 제안, 제안하다의 뜻이 있어요. 자, 옷장사가 옷을 거저 퍼줄게요. 싼 값에 퍼줄게요. 싼 값을 제안, 제안했었죠. 그래서 옷을 퍼서 준다는 거니까 제공한다는 얘기예요. 제공, 제공하다. 자, 옷을 퍼줄게요. Offer, offer, 제안, 제안하다. 싼 값에 퍼준다는 얘기가 제안한 거죠. 그래서 offer, 옷을 퍼서 준다. 제공, 제공하다. 자, 다시 한번 offer, 제안, 제안하다, 제공, 제공하다예요. 자, correctly, 올바르게, 정확하게. 자, 거래 금액을 틀리게 써, 적었어. 장부를 좀 올바르게, 정확하게 적으세요. 자, 거래한 내역을 틀리게, correctly, 거래 틀리, correctly, 올바르게, 정확하게. 자, 우리 exactly 생각나죠? exactly, 어, 일 더하기 일을 삼이라고 했잖아요. exactly 좀 정확하게 쓰지, 정확하게 이렇게 배웠던 단어예요. 자, limit, 한계, 한정, 아, 제한하다라는 뜻이에요. 네 밑, 네 밑으로 그 절벽 길은 안 돼. 거기까지만 가. 한계를 정한 거예요. 그리고 제한한 거예요. Limit, 네 밑까지 가면 안 돼. 한계, 제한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면 안 돼. 네 밑으로 가면 안 돼. 절벽 위험해. 그래서 한계 제한하다, limit. 자, huge, 거대한, huge 하니까 후지, 후지산. 후지산이 굉장히 거대하죠. 큰 산이잖아요. Huge, 후지, 후지산이 거대한, huge, 거대한. 자, 릴레이, 릴레이 경주, 릴레이 경주가 뭐예요? 계주잖아요. 계주에서는 뭐예요? 서로 교대로 바톤을 전달하잖아요. 교대로 전달하다. 릴레이 경기에서 서로 교대로 전달하다. 릴레이, 계주, 그리고 교대로 전달하다예요. 교대, 전달하다. 자, 세 가지 뜻을 한꺼번에. 그 다음에 relate, 관계시키다, 관계가 있다. 릴레이 경주할 때 릴레이, 릴레이를 생각하고 앞에. 자, 계주에서 two, 두 명의 사람이 서로 바톤으로 관계를 맺잖아요. 그래서 관계시키다. 그 두 사람은 서로 관계가 있는 같은 선수예요. 관계가 있다. 그래서 relate, 관계시키다, 관계가 있다. Relay two, 릴레이 경기의 두 사람은 뭐예요? 관계시키다, 관계가 있는 거예요. 두 사람은 서로 관계 있어요. 자, tight, 꽉 조이는, 빈틈이 없는, 스케줄이 아주 타이트해 뭐 이런 말 쓰죠. 혹시 모르면은 타이를 트이게 좀 해줘. 아우, 너무 꽉 조이는, 빈틈이 없는 거예요. 빈틈이 없는. 타이트, 타이를 트이게 좀 해줘. 꽉 조이는, 빈틈이 없는.
자, major, 메이저 리그와 마이너 리그가 있잖아요. 야구 경기 미국에서, 그죠? 그래서 메이저 경기가 주요한 경기고 마이너 리그는 바로 중요치 않은 사소한 경기예요. 자, 그렇게 구분하세요. 메이저 리그가 주요한 경기고 마이너 리그는 중요치 않은 사소한. 자, 그래서 마이, 아, 메이저 하면은 주요한. 그리고 전공, 전공하다의 뜻도 있어요. 그래서 과목 중에서 주요한 과목이 무슨 과목이에요? 전공 과목이에요. 알겠죠? 자신이 앞으로 전공할 과목, 주요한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주요한에서 주요한 과목에서 전공, 전공하다. major, 메이저 리그, 마이너 리그, 주요한, 그리고 주요한 과목이란 뜻에서 전공, 전공하다. 자, 마이너 리그는 뭐예요? 중요치 않은 사소한 경기. 어, 그래서 관객도 별로 없잖아요. 자, majority, 대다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모조리 티, 모조리 붉은 티를 입고 나왔어요. 월드컵 응원하려고. 그래서 모조리 티, 그 티를 맞춰서 대다수, 대부분이 그렇다는 얘기죠. majority, majority, majority. 그래서 대다수, 대부분입니다. 모조리 그렇다. 대다수, 대부분이. 자, 복습. offer, 옷 퍼줄게요. 값, 어, 싼 값에 퍼줄게요 하면서 싼 값을 제한, 제한하다. 옷을 퍼주면서 제공, 제공하다. 자, correctly, 거래 틀리, 거래가 틀린데 이거 장부가 틀린데 정확하게 올바르게 좀 쓰세요. 올바르게, 정확하게. 자, limit, 네 밑으로 가면 안 돼 하면서 한계, 한정하다죠. 또는 제한하다. 자, huge, huge, 후지산이 어때요? 어, 거대합니다. 거대한. 자, 릴레이, 릴레이 계주란 뜻이 있고요. 계주에선 서로 교대로 바톤을 전달하죠. 교대, 그리고 전달하다예요. relate, relay to, 릴레이에서 두 사람은 서로 관, 바톤으로 관계시키다, 관계가 있다란 뜻이죠. 자, 타이트, 타이트이게 좀 해주세요. 꽉 조이는, 빈틈이 없는. 자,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가 있는데 메이저리그가 주요한 경기죠. 마이너리그는 중요치 않은 사소한 경기예요. 그리고 메이저가 주요한의 뜻에서 주요한 과목이란 뜻에서 전공, 그리고 전공하다. 자, 그리고 majority. 자, 마이너는 마이너리그, 중요치 않은 사소한이고요. majority, 모조리 티셔츠, 붉은 티셔츠를 입고 나와서 대다수, 대부분이란 얘기죠. 모조리 그렇다는 얘기니까. 자, 테스트입니다. offer, 제공, 제공하다. 그리고 또 다른 뜻, 제한, 제한하다. correctly, 올바르게, 정확하게. limit, 한계, 제한하다. Huge, 거대한. Relay, 개주, 그리고 또 교대, 또 전달하다. 자, relate, 관계시키다, 관계가 있다예요. Tight, 꽉 죄이는, 그리고 빈틈이 없는. Major, 주요한, 또 다른 뜻이 있어요. 전공, 전공하다. Minor, 중요치 않은, 사소한. Majority, 대다수, 대부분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